안녕하세요. 크리에이터 에이팔십칠 브룩입니다. 미디어 커머스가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 요즘에 영상을 제작하고 광고를 돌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오늘은 광고적인 부분을 조금 곁들여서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오늘의 영상은 영상 제목처럼 영상 광고를 돌리기 위한 영상을 제작 또는 주문할 적에 두 개 이상 진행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한 내용입니다. 어, 먼저 광고적인 측면이에요. 어, 광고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에이비 테스트가 뭔지 아실 텐데요. 그냥 짧게만 좀 설명을 드리면은 두 가지 이상의 소재로 광고를 돌리고 실제로 퍼포먼스가 어떻게 되는지, 어떤 광고의 소재가 소비자들에게 조금 더 잘 어필이 되는지 확인하는 기법이죠. 어, 영상 광고도 마찬가지예요. 영상을 소재로 삼을 적에 단순하게 그리고 막연하게 영상 광고니까 이미지 광고보다 조금 더 잘 먹히겠지 뭐 라는 이런 생각으로 영상을 한 개만 만들어서 광고를 돌린다고 생각을 하면은 비교 대상이 없기 때문에 지금 제작한 영상이 실제로 다른 영상에 비해서 잘 먹히는지 또는 잘 먹히지 않는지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. 즉, 영상 광고의 에이비 테스트를 위해서, 그리고 이를 통해 매출 퍼포먼스를 높이기 위해서는 최소 두 개 이상의 영상을 함께 제작을 해서 같이 광고를 함께 돌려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비용이에요. 어, 영상을 제작할 때 아무래도 한 개보다는 두 개가 편집만 하던 혹은 촬영과 편집을 같이 하던 가격을 소위 말해서 네고치기가 더 쉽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에이비 테스트로 영상 두 개를 제작하지 않더라도 영상을 따로따로 광고 소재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. 자, 그러면은 이 경우에도 영상은 총 두 개가 필요하겠죠. 그때 한 번에 제작을 해두시면 두 개의 영상을 이제 따로따로 제작을 하실 때보다 가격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혜택을 보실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. 어, 뭐 물론 제작사에 따라서 이 내용이 좀 달라질 수는 있는데, 사실 그게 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도 영상을 제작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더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번에 두 개를 제작하게 되면은 이제 가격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다, 뭐 이 내용이고요. 어, 마지막 내용은 소비자의 니즈를 확인할 수 있는 가능성 때문입니다. 이제 커머셜 광고 영상을 제작할 적에 여러 주제를 이제 한 가지 영상에 담아내기보다는 중요한 메시지 한 가지에서 두 가지 정도를 촬영과 연출, 편집을 통해서 전달하는 것이 좋은데, 문제는 이 상태로 우리 제품이 가지고 있는 여러 장점 중에서 어떤 장점이 과연 소비자에게 조금 더 먹히느냐 확인이 어렵다는 거예요. 여러 개로 했을 경우에는 말이죠. 어, 최소 두 개에서 세 개 정도의 영상 내에서 제품의 장점을 서로 좀 다르게 나타나도록 연출도 하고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게 되면은 앞서 말씀드린 에이비 광고 테스트를 통해서 이제 어떤 소구 포인트가 소비자들에게 조금 더 어필을 할 수 있는지 확인하고 검증하는 과정을 가질 수 있게 되는데, 이게 광고 영상을 돌릴 적에 굉장히 유리한 부분으로 작용을 합니다.
어, 그리고 제가 오해를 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요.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제 마케팅적인 업무 경험과 영상 제작자로서의 경험의 버무려져서 만들어낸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. 이건 뭐 정답은 아니고요. 솔직히 제가 오늘 드린 말씀 외에도 이제 디테일하게 더 들어가면 훨씬 더 전략적이고 체계적인 검증 과정을 통해서 영상의 개수나 수량, 내용, 컨텐츠를 표현하는 방법들을 조절하게 됩니다. 어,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일 회 제작에 이 개 영상을 주문을 해야 하는 아주 기본적인 이유이고요. 이 내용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주관적인 어, 경험에서 나온 내용이라는 거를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의 영상이 어, 여러분들의 비즈니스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크리에이터 에이팔십칠 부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